레위기 강해 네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레위기 4장 1절부터 35절 속죄제의 의미, 선악나무로 반드시 죽어야 하는 나라고 하는 제목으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희가 번제, 소제, 그 다음에 화목제까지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가 속죄제입니다. 속죄제. 어떤 경우에 속죄 제물을 드려서 속죄제를 드려야 하는지에 관해서 설명을 하고 계시고요. 네 가지의 형태를 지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제사장이 범죄하였을 경우, 두 번째는 이스라엘 온 회중이 범죄하였을 경우, 세 번째는 족장이 범죄하였을 경우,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평민 중에 한 사람이 범죄하였을 경우. 근데 이게 여기서 말하는 범죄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뭐냐면 계명을 어겼을 때를 의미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이 의도하는 것은 율법을 우리에게 준 이유가 율법을 온전하게 너네들이 다 행해. 그러면 내가 구원시켜줄게. 이게 아니라고 했어요. 그 누구도 율법을, 도덕을, 윤리를 온전하고 완전하게 행위로서 행할 수 있는 사람은 없다고 했습니다. 그걸 아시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율법을 주신다, 율법으로 곡해되도록 생명나무를 선악나무로 주신 이유는 일부러 의도하신 거예요. 너네들이 나처럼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인지 그 차이를 분별할 줄 안다고 지금 확신하니? 그래? 그러면 한번 너네들이 선악을 분별을 해서 그걸 행위로 행해봐. 온전히 행할 수 있는지. 그러면 내가 너희들의 그 율법의 행위를 통해서 너희들을 구원시켜줄게. 이 메시지란 말이죠. 근데 그것은 무슨 메시지냐면 너희들은 절대 선악의 분별을 통해서 내가 될 수 없고 선악의 분별을 통해서 나처럼 될 수 없어. 응? 너희들이 분별하는 선악은 내 선악과는 달라. 무슨 말인지 이해되니? 응? 너희가 나처럼 되려면 너희들 스스로 너희들 보기에 옳은 대로 너희 멋대로 생명나무를 선악을 알게 하는 선악나무로 취해서 율법을 열심히 행하는 게 아니라, 응? 너희들 마음밭에 심어둔 생명나무로서의 성경 66권인 말씀을 진리로 알고 깨달았을 때에 너희는 말씀 그리스도라고 하는 나의 아들, 내가 말씀으로 낳은 성령으로 잉태한 독생자, 진짜 내 아들로서의 말씀 그리스도가 되는 거야. 너희들이 말씀 그리스도의 상태가 되었을 때 너희들은 나와 동일한, 나와 하나가 된, 응? 정말로 응? 말씀 그리스도로서의 내가 되는 거란다. 이 메시지를 전하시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선악을 분별할 줄 안다고 그렇게 확신에 차 있는 인간에게 일부러 말씀으로서의 생명나무를 선악나무로 오해하게끔 선악나무로 율법으로 던져주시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해서 율법을 온전히 행하지 못하면 그걸 빌미로 해서 심판하기 위해, 아니 물론 이제 그 구원이라고 하는 그 메커니즘 안에서 보면 심판이죠. 근데 이거는 영원한 심판이 아니잖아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일부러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율법으로 곡해하도록 던져주신 게 아니잖아요. 그죠? 너희들이 선악을 분별할 줄 안다고 하는데 정말로 너희들이 선악을 분별할 줄 아는지 그럼 한번 해봐라. 응? 너희들이 선악을 분별할 줄 안다는 얘기는 너희들 입장에서 선악을 온전하고 완전하게 행할 수 있다는 얘기인데, 그러면 율법을 온전히 행위로서 행할 수 있는지 한번 해봐. 이 메시지란 말이에요. 그러면 행할 거 아니에요. 그죠? 행하면 뭐가 나와요? 율법은 행위로 행하면 나오는 건 법밖에, 이제 죄밖에 없다고 했잖아요. 율법을 온전하게 행할 수 있는 인간은 그 누구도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바울이 로마서에서 얘기했듯이 율법이 우리에게 주어진 이유는 그 율법을 통해 죄가 무엇인지 알고 깨달으라고, 율법을 통해 죄를 알라고, 내가 죄인임을 알고 깨달으라고, 응? 나는 결코 선악을 분별할 수 없는 존재임을 알고 깨달으라고 말씀을, 진리를 계명의 형태, 곧 계명으로서의 선악나무로 던져준 거란 말이죠. 그럼 그걸 알고 깨달아야 되잖아요. 이해되시죠? 그죠? 그거를 알고 깨달으면 바로 우리 각자가, 아, 제가 죄인이었네요, 하나님. 저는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인지 그 차이를 분별할 수 없는 존재였는데 제가 감히 제 보기에 옳은 대로 제 멋대로 제 소견대로 선악을 분별하고 규정하고 정의를 해서 그걸 행위로 행하며 그게 하나님과 같은 거다 라고 착각하고 있었네요.
이걸 알고 깨달으면 이걸 고백하게 되는 거예요. 그걸 고백하면 그게 곧 뭐냐면 내 밖에 내가 내 멋대로 있지도 않은데 있다고 착각을 해서 심어두었던 그 가상현실로서의 선악나무로, 그 선악나무에 대해서 내가 다나토스, 십자가에 못 박혀 목이 잘려나가는 그 죽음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십자가 사건이 내 안에서 일어나는 거란 말이에요. 목배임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지금 보면 내 부류의 사람들이 범죄했을 때 곧 그 자신들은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인지 그 차이를 분별할 줄 안다는 착각에 빠져서 생명나무를 선악나무로 곡해해서 행위로 행하는 그 죄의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죠? 그리고 그걸 깨달으면은 내 부류로 지금 예를 들어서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온 율법을 진리로 깨달으면, 율법을 통해 내가 죄인임을 알고 깨달으면 그건 바로 정사각형의 이제 성전, 말씀을 담은 말씀의 집으로 내가 완성이 되는 그런 그림으로 지금 메시지를 주시고 계시는 거고, 그렇게 내가 창세기 1장 1절에 성전으로, 말씀을 담은 말씀 그리스도라고 하는 성전으로 창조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나라고 하는 육체, 육신의 생각이 죽고, 곧 내 머리가 내 육체로서의 육신의 생각으로서 내 머리가 잘려져 나가고, 그 잘려져 나간 머리에 말씀 그리스도라고 하는 새로운 머리가 들어와야 된다. 말씀 그리스도를 머리로 넘겨받아야 된다. 이 메시지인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속죄 제물을 드릴 때에 다 그 짐승들을 데리고 와서 어떻게 하라고 하시냐면 그 짐승의 머리에 안수를 하라고 한단 말이에요. 죄의 전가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으로서의 지금 속죄 제물을 설명하고 있는 건데, 그게 바로 우리 각자를 의미하는 거란 말이에요. 나라고 하는 머리가 잘려져 나가는 것을 설명하고 계시는 거란 말이에요. 내 머리가 잘려져 나가야 된다. 너희들의 머리가 잘려져 나가야 된다. 그걸 비유적으로 설명하기 위해서 속죄 제물로 드려지는 짐승에게 안수를 해서 그 짐승을 죽이는 거예요. 바로 그 짐승이 나의 모습이기 때문에 첫 아담, 첫째 아담, 아파르, 네페시하야, 곧 이성 없는 짐승, 부정한 바다 생물, 물고기로서의 나라고 하는 존재, 내 육체, 육신의 생각이 바로 짐승이란 말이에요. 여섯째 날의 상태에 있는 거예요. 여기서 일곱째 날 안식으로 넘어가려면 짐승으로는 죽어야 되는 거예요. 다나토스로. 목이 잘려져 나가서. 그래서 지금 보면은 네 가지 부류를 설명하고 있고, 이건 우리가 온전하고 완전한 말씀 그리스도라고 하는 성전으로 세워질 것임을 율법을 통해 죄가 무엇인지를 알고 깨달으면, 내가 죄인임을 알고 깨달으면 그 메시지인 거고, 그 다음에 속죄 제물로 드려지는 짐승에게 안수를 해서 그 짐승을 죽이는 것은 바로 우리 각자로서의 예수, 나라고 하는 육체, 육신의 생각, 겉사람이 십자가에 매달려 죽는 것, 목이 잘려져 나가서 다나토스로 죽고 말씀 그리스도라고 하는 새 머리를 넘겨받아 정사각형의 성전으로 재창조가 되는 그런 메시지로 이해를 하시면 돼요. 어려울 거 없어요. 그죠? 네 명의 네 부류의 사람을 예로 들어서 설명하는 것은 바로 우리가 사복음서다. 우리가 바로 사복음서로 완성이 되는 거고, 그 네 강의 근원의 그 물줄기로부터 동서남북으로 뻗쳐나가는 바로 말씀 그리스도로서의 성도인 우리를 지금 모형으로 이렇게 설명하고 계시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됩니다. 전혀 어려울 거 없습니다. 아셨죠? 긴 내용이 있지만 요는 다 제물은 짐승인 거고, 그 짐승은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인데 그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우리 각 사람이라고 하는 육체, 육신의 생각을 말하는 것이고, 머리에 안수를 해서 그 짐승을 죽이는 것은 나라고 하는 그 육체, 육신의 생각으로서의 머리가 잘려져 나가고 반드시 짐승으로 죽어야 하는 것. 그게 바로 제단에 드려지는 것, 제단에 그 짐승의 피가 뿌려지는 것, 그리고 불태워지는 것, 그 시체가 그 일련의 메시지로 이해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나의 죽음, 다나토스의 죽음, 그 죽음은 곧 십자가를 통과하는 것. 그 다나토스의 죽음을 반드시 통과를 해야 내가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말씀 그리스도라고 하는 하나님의 형상으로서의 말씀으로 재창조가 된다. 말씀의 열매로서의 첫 열매로서의 독생자로서 내가 창조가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깨달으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다음 시간에는 속죄제를 드려야 되는 몇 가지의 경우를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